우리는 제호 한국유산과 제호 IYOC 언론사를 통한 한국의 유산의 창조적 계승 발전과 직업진료 체험 학습장을 확대 발전을 목적으로 제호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 사업단은 아래와 같은 연령에 따른 역할을 통해 혁신하고자 교육기부기관인 한국지식재산관리 심사위원회가 교정, 교열, 평가, 지도, 심사, 감독, 선정, 인증 업무 역할로 2013년 3월 29일 발대식을 통해 2017년 9월 발족되었고, 플랫폼 구축은 2012년 2018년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으로 제도적으로 보호하고 있는 한국의 유산과 보호받지 못하는 한국의 유산은 5개 분류로 롤모델 플랫폼 구축 체계화하고, 제호 한국유산 지부관리사업단은 이를 통해 자기의 개발사업, 비영리 사업 부분 목적과 자립 형수인 창출 모델, 지식사업, 영리사업 부분으로 지역 언론사의 역할을 지역 숙제와 지역 포털로 개척한 혁신이라는 행동 강령으로 질서 규칙을 준수한다. 어버이 기자단의 역할, 가. 연령에 따른 언론인의 역할, 교육기부 프로그램 수행자의 역할, 사업단 본부 플랫폼 목차, 가. 플랫폼 대상에 따른 인터뷰, 나. 다양한 직업군에 따른 인터뷰, 다. 지역 숙제에 따른 취재 및 인터뷰.